안녕하세요, 영철입니다. 오늘 접영 중급에서 상급 가는 방법 세 가지 설명 드려볼게요. 자, 첫 번째, 접영킥 타이밍. 두 번째, 물을 밀어내는 모양. 세 번째, 어깨와 팔의 위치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, 접영킥 타이밍. 보통 접영을 하실 때 입수, 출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신단 말이에요. 근데 접영은 이제 결국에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위아래 흔들림보다 더 중요한 게 들어갔다가 글라이드, 출수, 이렇게 접영의 영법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보통 들어갔다 나왔다만 생각해 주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접영킥을 어떻게 차시냐면 내가 들어갈 때 차주고 또 나올 때 차주고, 자, 요런 식으로 차주시는데 이런 식으로 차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물을 눌러주듯이 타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차는 게 아니라 내 하체를 약간 들어 올려줘. 그런 다음에 출수킥을 살짝 끊어서 차듯이 차주셔야 돼요. 자, 다시. 보통 접영킥을 차실 때 어떻게 차시냐? 내가 들어갈 때 뻥 차, 나 나올 때 또 뻥 차, 뻥 차고 뻥 찬다, 이런 식으로 찬다. 이게 아니라 결국에 접영의 전진성도 이, 이런 위아래 흔들림도 중요하지만 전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들어갔다가 글라이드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. 그럼 이때는 어떤 동작을 하냐? 킥을 차는 게 아니라 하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내가 들어갈 때 뻥 눌러주듯이 뻥 차서 입수 되게 한 다음에 내 하체를 끌어올려. 이때 글라이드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출수킥 차면서 호흡 나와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야 접영의 리듬이 완성이 되거든요. 자, 왜 그러냐면 내가 들어갈 때 글라이드, 나올 때 이런 접영의 리듬이 세 리듬으로 된다 치면 킥은 입수, 출수만 차는 게 아니라 접영의 리듬도 세 가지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? 내가 들어갈 때는 누르면서 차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또 차는 게 아니라 내 하체를 이렇게 끌어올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차주셔야 접영의 리듬이 완벽하게 연결이 된다. 정말 정확하게는 내가 웨이브 하면서 차주고 글, 캐치 풀 피니시에서 글라이드 타면서 내 피니시에 한 번 더 킥을 차주시는 거예요. 자, 다시 내가 입수할 때 한 번 차주고 캐치랑 풀에서 킥을 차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렇게 끌고 쭉 글라이드 타면서 마지막 피니시, 피니시 한 번 더 킥을 맞춰서 이 리듬을 완성시켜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, 물을 밀어내는 팔의 모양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마름모 형태로 물을 밀어내야 되는데 왜 마름모 형태냐?
아직 처, 접영을 배운 지 오래되지 않았거나 아직 접영이 잘 이 위아래의 흔들림만 크고 앞으로 전진되지 않는 회원님들의 특성이 그냥 물을 웨이브 끝났으면 물을 그냥 밀어낸다라는 거예요. 어떠한 이 팔꿈치나 그런 변화 없이 손목이랑 팔꿈치가 펴진 상태에서 그냥 물을 밀어낸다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면 왜 안 되냐면 이 수영이라는 게 앞으로 가는 전진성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위아래도 뭐 물론 접영에서는 접영 자체의 영법 자체가 이 위아래의 흔들림이 있기 때문에 위아래도 중요하지만 결국 본질은 앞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. 근데 내가 그냥 팔꿈치랑 손목 핀 상태에서 그냥 밀어내게 되면 물을 아래쪽으로 밀어내는 물의 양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그대로 해보, 동작 해볼게요. 물을 그냥 아래로 눌러버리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아니라 한 뼘에서 두 뼘 정도만 이렇게 눌러줘. 이걸 down sweep이라고 해요. 한 뼘에서 두 뼘 정도만 눌러준 이후에 그 다음에 마름모 형태, 이런 마름모 형태를 만들어서 물을 뒤쪽 방향 물을 밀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다시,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보통 접영을 배운 지 얼마 안 되거나 아니면 위아래 흔들림이 너무 큰 회원님들은 그냥 웨이브 끝났어. 그냥 그냥 물을 밀어낸다라는 거야. 그냥 물을 바닥으로 그냥 밀어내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한 뼘에서 두 뼘 정도만 눌러진 이후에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형태 만들어서 물을 뒤쪽 방향으로 밀어주셔야 돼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, 어깨와 팔의 위치 설명드려볼게요. 어깨와 팔의 위치는 내가 리커버리 할 때는 웨이브 할 때는 항상 가까워야 돼. 자, 웨이브 할 때도 내 어깨랑 귀가 가까워야 되고 리커버리 할 때도 어깨랑 귀가 가까워야 돼. 왜 가까워야 되냐? 웨이브 할 때 어깨랑 귀가 멀면 내 얼굴로 저항 다 받으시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턱을 좀 당겨서 머리를 숙여서 이런 유선형의 형태, 유선형의 형태에서 얼굴로 받는 저항 없이 쭉 타다가 물 눌러주면서 다이아몬드 형태, 어깨랑 귀랑 가까이 리커버리. 자, 리커버리 할 때도 왜 어깨와 귀가 가까이 되냐면, 예를 들어 이렇게 어깨와 귀가 멀다 치면 지금 내 상체가 과신전되어 있다라는 거거든요. 호흡을 할 때 이런 중립 상태, 중립 상태에 척추가 중립 상태에서 호흡을 하셔야 되는데 어깨가 귀가 멀다라는 거는 내 중립이 풀리고 내 척추가 이렇게 신전돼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내 가슴으로 저항을 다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세 가지 다시 설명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접영킥 타이밍. 내가 들어갔다 나왔다 빵, 빵이 아니라 들어가고 글라이드 출수로 생각하셔야 돼서 킥도 세 개로 나눠 주셔야 돼요. 내가 들어갈 때 누르면서 차주고, 그 다음에 하체를 수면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무릎 편 상태에서 무릎 편 상태에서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출수킥 끊어서 차 툭 눌러주시, 눌러주듯이 끌어올리고 툭 눌러주고 끌어올리고 툭, 이런 식으로 차주셔야 되고, 물을 밀어내는 팔의 모양은 웨이브 끝났다 치면 그냥 그대로 쭉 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한 뼘에서 두 뼘 정도만 눌러준 이후에 다이아몬드 형태, 마름모 형태로 이렇게 팔꿈치를 세우고 전완이랑 손바닥만 내려서 물을 밀어내는 방향성을 만들어주고 물을 뒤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, 어깨와 팔의 위치. 웨이브 할 때는, 리커버리 할 때는 어깨와 멀면 얼굴에 전면 저항, 리커버리 할 때 어깨와 귀가 멀면 내 가슴에 저항이 생긴다라고 보셔야 돼요. 웨이브 할 때도 위선형 형태로 저항 없이, 호흡할 때도 가슴에 저항 없이. 자, 이렇게 자, 접영 중급에서 상급 가는 방법 세 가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